여러분, 저는 그냥 무모, 저는 그냥 무모하러 왔거든요. 근데 무슨 버스 타러 왔어. 아니, 나 혼자 무모 돌라고 했는데 왜 버스 타러 왔냐고 갑자기. 백 렙짜리가 이씨. 아, 그리고 여러분, 드디어 스웨 뽑았어요. 이야. 스웨 오브도 그거 해야 하는데 오브적 어디서 하지 이제? 그거 어딘지 모르는데 업데이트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매우 빡치는 상황입니다 지금. 아니, 혼자 돌라고 이거 옛날같이 이거 옛, 옛날같이 한번 써보려고 이거 데리고 왔는데 같이도 지금 두 개 한번 이거 이거랑 이거 써보려고 데려왔는데 어이가 없다. 그래가지고 저는 아주 매우 개빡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순간 나가려고 하다가 그냥 안 나간 겁니다. 이제는 유튜브 각이기 때문입니다. 유튜브는 유튜브 각이 나오면 안 나갑니다. 그래서 녹화도 킨 겁니다. 이렇게 아주 잘된 일도 아닌데 빡칩니다. 저는 빡쳤어요 지금. 뭐 좀 혼자 돌고 싶었는데 뭐 백 렙, 백이십 렙짜리가 어, 갑자기 쳐들어가지고. 얘부터 일단 업그레이드 해주겠습니다. 뭐 좀 혼자 쳐들고 싶었는데 갑자기 본 팀에서 쳐들어왔습니다. 저한테 매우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좀 이따 봅시다. 두 번째 편을 찍어보자면 정말 이 버스 만드네 지금 제 딜을 다 뺏어가고 있어요. 십구억 딜이라고 저 정도는 내 건데, 어? 가츠 육성 가츠를 데리고 왔는데, 어? 손오공보다 더 높은데, 어? 공성력이 지금 더 높은데 못 먹고 있다고 딜을. 빡치겠어요? 안 빡치겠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얘를, 자 여러분, 네 번째가 다섯 번째 끼는 건데 제가 같이 뭘 했죠? 사기라고 했죠? 금방 따라잡습니다. 이렇게 탄지로 데미지 독인데 웨이브가 왜 계속 돌아가나 했더니 생각해보면 두 명이면 통제가 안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괜찮아, 이거 체력 완전 하면 돼요. 음, 쓰고 왜 돈이 계속 돌아오는 거지? 제발 나 이번에 백 렙 가야 한다고. 왜 이거 금방 늘어나죠? 아직 같이 안 죽었어. 육성 가치가 이래서 최고요.